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토픽 83회 시험이 있는데요. 그래서 53번 문제 한 번 더 만들어 봤어요. 다들 원고지를 가지고 한번 같이 써보겠습니다. 자, 요즘에 한국에서도 이 반려동물을 많이 키우는데요. 이제 반려동물 매월 양육비 이걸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과 애완동물은 비슷한데요. 이제 애완동물은 좀 귀여워서 키우는 느낌이면 반려동물은 내가 정말 죽을 때까지 사랑하고 소중하게 대하는 느낌이 있어서 요즘은 애완동물보다 이 반려동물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씁니다. 그리고 양육비는 이제 애완동물, 이 반려동물을 키우는데 드는 돈입니다. 뭐 음식이나 뭐 옷이나 이런 게 있겠죠? 그래프는 총 4개가 있는데요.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단어를 먼저 볼 건데요. 저출산은 아이를 적게 낳는 거고요. 한국은 저출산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다음 핵가족은 이제 옛날에 한국 가족들은 한 집에 뭐 7명, 8명이었는데 이제 여기서 뭐 4명, 그리고 이제 3명, 3명은 이제 부부, 아이 1명이고요. 이제 최근에는 결혼하고 아이를 낳지 않는 이제 딩크족과 같은 이런 핵가족 많이 생기고 있어요. 또 아니면 결혼하지 않고 1인 가족으로 사는 사람도 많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코로나19로 반려동물 입양 가구 수도 많아졌어요. 입양은 내가 강아지를 강아지 펫샵에서 사지 않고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우리 강아지 뭐 사정이 있어서 못 키워요. 그럼 이런 강아지를 사는 겁니다. 또 아니면 버려진 강아지를 키우기도 하고요.
그 다음 여기 이걸 보면요. 이제 상세 양육비를 보면 사료비가 가장 많아요. 이건 음식입니다. 강아지나 동물이 먹는 음식을 사료라고 하고요. 이제 간식은 좀 더 맛있고 달고 이런 겁니다. 이제 미용비는 염색이나 머리를 자르거나 좀 예쁘게 만드는 거고요. 일용품은 강아지나 고양이 장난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전망은 쓰면서 보고요. 이제 그래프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걸 써보면요. KF금융에서 반려동물이 있는 14,480만 명을 대상으로 반려동물 매월 양육비에 대해 조사를 실시했다. 이제 그 결과 2017년에 5만 원에서 단위를 써야 합니다. 5만 원에서 2021년에는 14만 원으로 늘어났다. 자, 이건 아주 쓰기 쉬워요. 그다음 이 중 반려동물 상세 양육비를 살펴보면 이제 사료비가 47%를 차지했고 간식비 25%, 일용품 구입비 15%, 미용비가 13% 순으로 나타났다. 자, 그 다음 이 원인과 전망을 보면요. 이러한 원인으로 저출산과 핵가족 추세가 빨라졌고 코로나19 영향으로 반려동물 입양 가구 수가 증가한 것을 들 수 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거를 화살표라고 하는데 여기 이 부분을 저는 19 영향으로 썼는데 내가 이걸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보통 여기가 이유고 그래서 결과기 때문에 으로 사용하면 아주 좋아요. 좀 고급 표현은 아니지만 그래도 중급 정도 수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으로 쓰면 돼요. 또 이러한 변화가 지속된다면 2027년에는 반려동물 시장 규모가 6조 원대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예상 한다보다 이 된다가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쓰기를 한번 볼게요. 자, 선생님은 298자로 썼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선생님이 쓴 글을 한번 천천히 살펴보세요.